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마음코치 알렉스입니다. 오늘은 호흡 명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편안한 자세로 앉거나 누워서 제가 인도하는 말에 따라서 호흡 명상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코끝에서 잠시 머물렀다가 천천히 다시 숨을 내쉽니다. 여기서 코끝이란 눈썹과 눈썹 사이 미간의 중앙 윗부분을 말합니다. 이때 한꺼번에 숨을 몰아서 내쉬지 말고 서서히 가슴이 무너지지 않고 변형되지 않게 숨을 천천히 내쉽니다. 숨을 코끝까지, 코끝까지 들이마십니다. 그리고 내쉽니다. 숨이 어디까지 내려가나 느껴봅니다. 그 자세를 유지하면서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 내쉬는 것을 반복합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숨을 코끝까지 들이마시고 다시 편안하게 내쉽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코끝까지 깊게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다음에는 코로 숨을 코끝까지 들이마시고 내쉴 때도 나의 코호흡에 집중하면서 나의 가슴과 배가 어떻게 변화되는지 느껴봅니다.
어떻게 만들려고 의도하지 마시고 들숨과 날숨에만 집중하면서 가슴과 배의 변화를 느껴보십시오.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코끝에서 일, 이 초간 머물렀다가 내쉴 때 아주 천천히 코로 숨을 내쉬면서 가슴과 배의 상태를 인식해 봅니다. 최대한 편안하고 자연스러운 내 호흡을 찾아갑니다. 인위적으로 하지 마시고 최대한 자연스럽고 편안하게 나의 호흡을 찾아갑니다. 코 호흡에 집중하시면 가슴과 배는 저절로 따라옵니다. 코 호흡에 집중하면서 가슴과 배의 변화를 인식해 보세요. 최대한 자연스러운 호흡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위적으로 만드는 것은 처음 시작할 때 자세를 바로 잡기 위할 때만 시작합니다. 코로 들이마시고 눈썹 미간 정중앙 코끝에서 잠시 멈추었다가 천천히 코로 다시 숨을 내쉽니다. 코로 숨이 나가는 것을 느낍니다. 동시에 숨을, 숨이 들어올 때와 나갈 때 나의 가슴과 배의 움직임을 자연스럽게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단전에 의식을 집중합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코끝에서 숨을 잠시 멈추었을 때 단전에 의식을 두고 내쉴 때도 가슴과 배를 지나 단전에 의식을 집중합니다. 허리와 등이 곧게 펴졌나, 긴장이 들어있는 데는 없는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어깨의 긴장을 이완합니다. 등의 긴장을 이완합니다. 골반의 긴장을 이완합니다. 허벅지의 긴장을 이완합니다. 발가락의 긴장을 이완합니다. 긴장이 느껴지는 부분들을 수시로 알아차리고 이완합니다. 숨은 가장 자연의 상태로 편안하게 호흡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눈썹 미간 사이 정중앙에서 깊게 내쉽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코끝까지 숨을 들이마십니다. 편안하게 숨을 내쉽니다. 숨을 들이마십니다. 미간 중앙의 코끝에서 숨을 편안하게 내쉽니다.
이제 고요함을 유지하면서 눈을 뜨시고 지금 이 순간으로 돌아옵니다. 네, 호흡으로 편안해진 마음이 흐트러지지 않게 조용히 눈을 뜨시고 오늘도 편안하고 행복하고 이완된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